미국에 계신 분들한테는 아주 흥미로운 소식이겠습니다. 미국 정부의 관세 수입을 활용해서 전 국민에게 1인당 최소 600달러를 지급하자, 이런 법안이 연방의회에서 발의가 됐습니다. 조시 홀리 상원의원이 그런 법안을 내놨습니다. 왜냐하면 관세로 인해서 물가가 올라갈 수 있지 않느냐. 관세 부과하면 물가가 올라가긴 하죠, 당연히. 이제 관세 부과하면 물가가 올라갈 테니까 그 국민들이 지금 물가 상승 때문에 겪는 부담, 이걸 좀 덜어줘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보조금을 줘야 된다, 국민들한테. 근데 무슨 돈이 있어서 주느냐? 아니, 관세 받잖아, 관세. 그 관세 국민들한테 좀 나눠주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른바 tariff rebate라는 것을 지금 만든 겁니다. Tariff rebate, 국민들한테 리베이트 주자. 홀리 의원은 미국인들은 가계저축과 생계를 파괴한 바이든의 4년 이후 세금 환급을 받을 자격이 있다. 충분히 있다. 4년 동안 바이든한테서 너무 힘들지 않았냐. 내 법안은 트럼프 대통령의 제안과 마찬가지로 힘들게 일하는 미국인들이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가 이 나라로 다시 가져오는 부에서 혜택을 입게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최소 600달러, 성인 1인당 600달러를 이야기하고요. 부양자녀 한 명당도 또 600달러를 줍니다. 예를 들어서 맞벌이 부부가 있고 맞벌이 가정의 경우에 자녀가 없다. 그러면은 두 명, 부부 두 명에 대해서 600불씩 해서 1200불. 그런데 자녀가 두 명이 있다. 그 4인 가족이다. 그러면은 2400불. 저 600불씩 4명을 주는 거니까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예. 홀리 의원은 올해 미국의 관세 수입이 1,500달러로 예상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사실은 이미 1,500억 달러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1월부터 6월까지 6개월 기간 동안에 관세 수입이 1,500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오늘 발표가 나왔는데요. 그래서 홀리 의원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이 지금 미국에 들어올 것 같습니다. 홀리 의원실 보도자료에 따르면 관세 수입이 2025년에 대한 현재 예상치를 초과할 경우 환급금은 증가할 수 있다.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법안 <laughs> 발의가 일단 되어져 있긴 한데 이게 만약에 정말 통과가 돼서 서명이 된다면 600불보다 돈이 더 많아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관세가 많이 들어오면 그러면은 국민들한테 나눠주는 돈도 더 올릴 수 있다 이거죠. 자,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25일 관세 환급 여부를 묻는 취재진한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우리는 약간의 환급을 고려하고 있다. 예. 진짜로 줄 생각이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하고자 하는 더 큰 것은 부채를 줄이는 것이다. 우리는 환급을 고려하고 있긴 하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부에서 지금 관세를 통해서 정부의 돈이 많아지게 되면 국민들한테 돈을 좀 돌려줄 생각을 좀 하고는 있다. 얼마가 될지는 지금 모릅니다. 근데 일단 1인당 600불씩 줍시다 라고 이제 조시 홀리 의원이 이야기를 했으니까 지금 홀리 의원이 얘기한 대로 정말 600불씩 줄지 그보다 더 많이 줄지 이건 저희가 지켜봐야 되겠다. 예, 지켜봅시다. 자, 환급금 지불 방식은 과거에 코로나19 팬데믹이 터졌을 때 코로나19 지원금을 미국에서 주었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 처리를 한다라는 것이 이제 법안의 내용입니다. 예, 그때 지원금 많이들 받으셨죠. 가구 소득에 따라서 지원금액에 차등을 둡니다. 예, 이제 기준치가 어떻게 되냐면은요. 부부가 공동으로 조인트해서 세금 신고를 하는 경우에 연소득 15만 달러, 연소득 15만 달러 세금 신고하시는 분들은 이제 거기까지, 그 이하로 돈을 버는 분들한테 환급금을 주는 겁니다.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한테 굳이 환급금을 줄 필요는 없겠죠. 어차피 잘 벌고 잘 사시니까. 자, 세대주가 신고자인 경우에는 11만 2,500달러까지, 그리고 단독 납세자의 경우에는 7만 5천 달러까지 그 기준으로 하고 그 이하로 수입이 있는 납세자들한테 환급금을 지급하도록 그렇게 지금 규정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 내용도 법안이 통과되면서 조금 조정될 수도 있습니다. 지켜봐야 됩니다. CNBC 뉴스는 환급금 지급이 연방정부의 재정적자를 악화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환급금을 또 쓰면 돈이 시중에 풀리기 때문에 물가가 또 올라가지 않겠느냐, 뭐 이런 지적까지 했습니다. 현재 연방정부의 재정적자는 약 36조 7억 7천억 달러 정도에 해당을 합니다. 지금 트럼프 행정부도 향후 10년 안에 이 빚을 전부 다 갚아버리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그게 가능할지는 저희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지금 계획대로 잘 진행되길 저희는 바라는 마음인 거죠. 그러니까 부채를 갚는 게 먼저이기 때문에 이 관세 환급금에 대해서 지나친 환상을 가지는 것은 곤란하다라는 지적들이 지금 나오고는 있습니다. 세인트루이스 연방준비은행의 2023년 조사에 따르면 코로나19 지원금이 미국에서 인플레이션을 약 2.6%포인트 증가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실제로 그때 시중에 돈이 워낙 많이 풀렸고 국민들은 직장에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죠. 예, 뭐 shelter in home 막 이러지 않았습니까? 집에 있어요. 자택 대피령. 예, 자택 대피령 내려가지고 바깥에 나가지는 못하겠고, 그런데 정부에서 지원금도 나오고 뭐 월세도 지원해주고 회사에서 월급 받는 것도 대신 또 메꿔서 지원해주고 뭐 이런 지원금들이 굉장히 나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온라인 쇼핑들을 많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물건이 사실 많이 팔렸죠. 그렇다 보니까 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었던, 물건을 만들 수 있는 공장은 돌아가질 않는데 물건을 사겠다라는 수요가 많았기 때문에 생겼던 문제였습니다. 자, 근데 지금은 상황이 다르지 않습니까? 지금은 열심히 나와서 근로자들이 나와서 일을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시중에 돈이 풀려도, 그래서 수요가 늘어난다고 해도 그 수요를 메꿔줄 수 있는 공급망이 얼마든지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팬데믹 때처럼 물가가 올라갈 거다라고 염려할 필요는 사실은 없습니다.
예, 그냥 기우인 거죠, 기우. 저희가 볼 때에는 이러한 보도들이 나오는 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경제정책에 어떻게 해서든 방해하고 잘못된 판단을 국민들한테 하게끔 하려고 자꾸 훼방하고 오도하는 그러한 보도들이 자꾸 섞여 나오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어찌됐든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은 이렇게 상당히 여러 면에서 환영받을 만한 정책이다.